안식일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시고 또 월삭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셨고, 그리고 어, 군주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규정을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상번제, 아침마다 드려지는 예배에 대한 얘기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은 이 왕의 세습에 대한, 그리고 왕의 권력에 대한 어떤 한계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 그리고 그 이후의 모습들, 이런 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먼저 왕의 권한에 대한 얘기들을 오늘 먼저 봅니다. 십육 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군주가, 군주는 왕을 얘기하죠. 군주가 만일 한 아들에게 선물을 준즉 그의 기업이 되어 그 자손에게 속하나니 이는 그 기업을 이어받음이거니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군주가 아들에게 선물을 주는 것은 그 어떻게 돼요? 계속 세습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까? 합니다. 그러니까 아, 그 왕이 아들에게 주는 것. 그런데 비교를 하는 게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십칠 절, 군주가 만일 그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준즉 그 종에게 속한, 속하여 희년까지 이르고 그 후에는 군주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군주의 기업은 그 아들이 이어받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들에게 준 것은 그냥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종에게 줄 수 있어요? 땅도 줄 수 있고 뭐도 줄 수 있고 다 줄 수 있어요. 근데 그 종에게 준 것은 언제까지? 희년. 희년이 얼마예요? 오십 년. 그리고 오십 년까지 주고 오십 년 후에는 다시 반납을 해야 돼요. 이것은 어, 왕의 아들과 이 종의 차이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어, 너희는 이제 종이 아니다. 아들이니 아들에게 내가 이 후사로 이것을 준다는 거예요. 이것처럼 큰 축복이 없는 거예요. 우리를 아들로 삼으시고 딸로 삼았다고 하는 것. 그 이전에는 우리가 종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뭐 조금 받고 어느 순간인가 도로 바쳐야 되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토록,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히 축복을 해주시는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차이는 바로 그런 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보면요, 십팔 절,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에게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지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백성을 기, 백성의 기업이 있는데 그것을 뺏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왕이 뭐 고대사의 왕은요 뭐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마치 신처럼 군림할 수 있는 게 고대사의 왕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네가 왕이라 할지라도 내가 이 백성들에게 준 이 기업을 절대로 뺏을 수 없어. 그 산업에서 쫓아내지도 못해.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으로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주는 거야. 그러니까 왕이 갖고 있는 그 권력을 내 멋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준 권력을 그것만 쓰게 돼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왕에게 준 땅, 그 땅은 아들에게 줄 수 있어. 그건 뭐 일반 사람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상의 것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백성의 것을 뺏어서 줄 수 없고 남의 것을 약탈해서 줄 수 없고, 왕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 왕의 권한을 이렇게 규정해 놓고 그리고 왕이 권력을 남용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아 놓으셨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옛날에 왕권 신수설이라는 말이 있어요. 왕의 권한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 맞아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셨지만 이것은 권한을 제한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규정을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을 왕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날 권력을 가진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권한이 어떤 제한된 권한이지, 내가 권한이 있다고 해서, 내가 지도자라고 해서, 내가 어떤 것을 갖고 있다 해서 무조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대통령이라고 모든 것 다 할 수 없습니다. 국회의원이라고 모든 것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뭐 그냥 요즘 선출직으로 되었다 그러면 마치 모든 사람 위에 그냥 이 군림하려고 하는 그 태도들 한번 보시라고요. 이 매일같이 나오는 게 그것 아닙니까? 이게 위험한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어떻게 쓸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권한이 있고 힘이 있을 때 힘을 잘 쓸 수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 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 그 인권, 인격을 갖춘 사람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무슨 뭐 조그만 권한만 가지면 말이죠. 옛날에 그렇잖아요. 우리 육이오 전쟁 때 보면은 이 완장 찬다 그러잖아요. 이 완장 한번 차면 뭐 그냥 뭐 여기저기 쑤시고 다녀가지고 사람 불러내가지고 죽창으로 쑤, 어, 찔러 죽이고 말이죠. 뭐 조그만 권한 하나 있어도 그냥 별의별 짓을 다 했던 이런 모습들. 이게 지금까지도 살아있는 것 같아요. 조금 무슨 권한만 뭐 있으면 무슨 뭐 국회에서 위원장만 되면 말이죠. 뭐 아무나 뭐 일어나 가 나가 뭐 학, 자기 옛날 학교 선생 하듯이 말이죠.
이것처럼 위험한 게 어딨냐 그 말이에요. 왕도 그렇게 할 수 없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데 말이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줄 알아야 하고, 내가 어떤 직, 내가 권한을 받았다면 그 권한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유익한 사회로 만들어 갈까, 내가 맡은 이 공동체를 어떻게 하면 좋은 걸로 끌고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야지, 내 멋대로 뭘 좀 해가지고 내가 한번 좀 여기서 폼 좀 잡아보겠다, 정말 이게요, 사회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걸 보고 계시는 거예요. 왕까지도 뭐라고 얘기해요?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 것이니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으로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 것이라. 얘가 그 권한이라고 하는 것이 무한정한 권한이 아니야. 내가 준 것만 가지고 네가 해 하고 하나님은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백성이 각각 자기 그 산업을 떠나서 흩어지지 않게 할 것이라. 그것을 뺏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백성의 것을 뺏게 되면 이 사람은 갈 데가 없잖아요. 흩어지잖아요. 이건 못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권한을 가지고 제대로 쓸 수 있어야 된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어떤 사람이 나오냐면요, 아합이라고 하는 임금이 나오죠. 아합이 어느 날 그 이 포도원을 자기 왕궁 옆에 이렇게 포도원이 있었어요. 와, 이 포도원 좋은데 누구 거지? 알아보니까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의 포도원이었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고민하는 거야. 와, 내가 저거 갖고 싶은데, 갖고 싶은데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아내가 아주 악한 어, 아내죠. 저 시돈 여, 여인이잖아요. 그 여자가 왜 이렇게 고민하고 이러고 있어요? 왜 잠도 못 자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 나 저, 저 포도원 저거 갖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세벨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당신 왕이 맞아요? 아, 뺏어버리면 되지. 그러면서 이 나봇을 죽이죠. 그리고 그것을 뺏어버린 거야. 아, 얼마나 그냥 이제 왕으로서의 권위를 막 사용합니까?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야, 너 나봇의 피 흘린 곳에 내가 피를 흘리게 될 것이고, 개가 어? 들개가 와서 내 어, 피를 먹을 것이고, 그리고 내 살은 공중에 새들이 먹고, 그리고 이 짐승들이 너를 먹게 될 것이라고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하시잖아요. 그대로 되잖아요. 남의 것을 왜 탐냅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만 해야 되는데 지금 그 말씀을 여기서 주고 있는 거예요. 백성이 각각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못하도록 지금 너는 내 권한을 함부로 사용하지 말고 이 백성들을 위해서 쓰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언제나 우리의 권한이 주어질 때가 있어요. 조그마한 권한이든 큰 권한이든, 예, 누구든지 그게 있을 수 있어요. 가정에서 아빠로서, 엄마로서. 그럼 엄마 아빠가 아빠 아이들을 말이죠, 내 마음대로만 해도 되는 줄 착각을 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망가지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아이들은 하나님께서 그를 이 땅에 보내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그 계획대로 아이들을 키우도록 한 건데, 엄마 아빠가 컨트롤 하려고 그래요. 뭐든지 다. 예? 어떤 사람은 커서 성인이 됐는데도 지멋대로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망가지기 시작하고 관계가 끊어지기 시작하고 위험한 문제가 생겨지기 시작하더라, 그 말이죠. 조그만 권한이 있으면 이 권한을 내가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예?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유익하게 만들 것인가, 이것을 먼저 생각할 수 있을 때 공동체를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정말 조그마한 권한 하나 갖고 뭐예요? 교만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왕이 그런 것을 하게 되면 위험하다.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여기다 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볼 수 있는 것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로 뭐냐? 바로 하나님께서 아들로 삼으시고 딸로 삼으신 것은 종과는 다르다. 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권한을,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을 나눠줄 수 있는, 그리고 이것은 영원한 기업이 될 수 있는, 그래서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고, 그 다음에 왕에게 권한을 주었는데 그 권한을 준 것은 네가 멋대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어, 테두리 안에서 이 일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이 될 수 있어야 돼요. 아, 하나님께서도 나에게 이런 권한을 주셨는데 내가 이것을 잘 사용해서 이 공동체를 제대로 끌고 갈 수 있어야 하겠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권한을 과연 어디에다 쓰고 계십니까? 은혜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방향으로 잘 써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구 절입니다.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지금 계속해서 천사들이 이끌어, 천사가 이끌어가는 대로 가는 거예요. 에스겔이 그가 나를 데리고 문곁 통행구를 통하여 북쪽을 향한 제사장의 거룩한 방에 들어가시니, 지금 이 북, 북쪽 남쪽 지금 문이 있죠. 그 문을 향해서 들어오면 그 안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그 제사장 방이 있었어요. 아마 여러분 지난번에 우리가 그림으로도 보여주시고 보여드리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여기 여기 거룩한 방 이곳에 들어가요. 거기 들어 그 방이 뭐예요? 제사장의 방이죠. 그래서 옷을 갈아입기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그 제사 드린 것들을 거기에 보관하기도 하고 이런 방이란 말이에요. 그 방에 들어가시니 그 방 뒤 서쪽에 한 처소가 있더라 그랬어요. 거기 한 저 어, 이 스페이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제사장이 속죄, 속건제와 속죄제 희생제물을 삶으며 소제 제물을 구울 처소니 그랬어요. 지금 그곳에서 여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속건제, 속죄제, 희생제물을 거기 삶아요. 그리고 소제를 거기다 구울 처소라고 그래서 이게 뭐예요? 이게 부엌이에요, 부엌. 예. 그런데요, 참 여기서 음, 좀 자세히 살펴보면 아마 성경을 많이 읽은 분들은 조금 이상한 것을 하나 발견해요. 뭘 발견하느냐? 언제나 하나님 앞에 드리는 다섯 가지 제사가 있어요. 번제, 그 다음에 속죄제, 속건제, 예? 그리고 화목제, 그리고 소제, 이렇게 다섯 개의 제사가 있거든요. 이 오 제사, 제사라 그러는데 이 제사를 얘기를 하면서 번제는 언제나 제일 앞서 나와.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요, 속죄제와 속건제가 이게 짝이야. 왜냐하면 이 제사를 드리는 속죄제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을 회개하면서 드리는 게 속죄제예요. 속건제는 뭐냐면 사람들 앞에서 잘못한 것에 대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사람들과 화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용서를 비는 거예요. 이게 속건제예요. 그래서 언제나 속죄제와 속건제가 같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자세히 읽어봐요. 뭐가 먼저 나왔어요? 속건제가 먼저 나왔어요. 이상하지 않아요? 여태껏 성경에 속건제가 먼저 나온 적은 없어요. 여기 에스겔 여기서만 이게 속건제가 먼저 나왔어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것은 지금 부엌에서 일어나는 일들 중에서 먼저 사람들과의 관계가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속건제와 속죄제, 희생제물을 여기서 삼고, 그리고 소제의 제물을 여기서 구울 처소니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들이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들에 나가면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성물을 가지고 이 바깥들에 나가면 백성들을 거룩하게 할까? 야, 그럼 좋은 것 아니에요? 이게 그게 말이 아니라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들에 나가게 되면 이 거룩함, 하나님의 거룩함이 훼손될까 두렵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백성들을 거룩할까 두렵다. 이것은 이것을 가지고 밖으로 나가지 말고 여기에서 이 속건제와 속죄제 그리고 이 소제를 하나님 앞에 여기서 만들고 이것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제사 제물을 잘못 다루어서 아주 아주 곤경에 처할 뿐만 아니라 죽임을 당한 사람도 있죠. 홉니와 비느하스 같은 사람이 그렇습니다. 그죠? 홉니와 비느하스 어떻게 했어요? 이게 제사를 드릴 때 제사 드리는 자체가 문제가 아니었어요. 제사 드리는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제사를 다 끝내고 나서 그 다음에 이 고기를 삶을 때 문제였단 말이에요.
여러분, 제사를 드릴 때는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예배 드릴 때 문제가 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물론 이제 뭐 분쟁이 있는 교회는 말이죠, 일부러 교회 예배를 방해하기 위해서 찬송 부르면 일부러 해서 기도하고 막 그런 데도 있다 그래요. 뭐 저도 아직 보진 못했어요. 근데 얘기만 들었어요. 이건 뭐 그냥 사탄의 일들이지, 둘 다 다 똑같은, 예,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예배 드릴 때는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배 드릴 때는 참 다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아무도 문제가 없습니다. 예배 드릴 때는요. 예배를 방해하지, 일부러 방해하려고 하지 않는 한 말이죠. 그런데 언제 문제가 생기느냐? 여기 예배 드릴 땐 다 그리스도인이라니까요. 이 예배를 드리고 나서 밖으로 나가는 그 순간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뭐, 뭐 주차가 뭐 이랬냐, 이 주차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늦게 나와서 내가 늦게 가게 하느냐, 뭐 또 무슨 어, 예, 나가면서 말이죠, 어이구 너 그동안 뭐 어, 안 좋은 관계들을 자꾸 얘기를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의 문제는 예배 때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스물네 시간 예배 드리면 되겠네, 그죠? 예배 때 문제가 없으니까. 맞아요. 언제부터 문제가 생기느냐? 여기 홉니와 비느하스도 마찬가지예요. 고기를 삶을 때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 고기를 삶으면서 이 갈고리로 이 고기를 뺏은 거예요. 그리고 좋은 것을 자기가 먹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질 않고. 그러니까 예배 드리는 자체가 아니라 예배 밖에서 일어나는 일. 여러분, 어, 예를 들면 뭐 저기 어, 주방에서 말이죠, 하, 누구는 나왔네, 누구는 안 나왔네, 예. 그리고 우리는 지금 한 주가 더 많네, 뭐 어쩌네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불평불만하면서 예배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꼭 예배 끝나고 나서 뭐 할 때 그런 문제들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뭐 아유 저 사람은 무슨 뭐 찬양하는데 뭐 소리가 어떻네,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여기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것을 밖으로 끌고 나갈 때 조심하라는 거예요. 예, 안에서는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어, 하나님 앞에서 이 부엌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얘기를 여기서 다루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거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잘 드리면 된다 해가지고 레위기라든지 신명기 이런 데 보면 전부 제사 제도에 대한 내용을 다 얘기를 하니까, 아, 우리 제사 잘 드렸어요, 하나님 제사 잘 받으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에요. 부엌에서 일어나는 일까지도 하나님 여기서 다루고 계시는 거죠. 이게 앞으로 뭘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의 삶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안에서야 뭐 다 거룩하지요. 뭐 여기서 안 거룩한 사람이 있나요? 그런데 밖에 나가면 그때부터 이 말과 행동이 어떻게 달라지느냐, 그래서 어떻게 이 삶을 이어가느냐 하는 것들에 대한 얘기들을 여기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다시 읽으면요, 이십 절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제사장의 속지, 속건제와 속죄제의 제 희생제물을 삶으며, 그러니까 속건제가 먼저 다 사람과의 관계를 네가 어떻게 하느냐 이것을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소제 제물을 구울 처소를 네가 봐라. 그러면서 그곳, 그들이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들에 나가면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니라. 이제 백성을 정말 어, 거룩함을 훼손시킬 수 있으니까 너희가 조심해서 밖에 나아가서 어떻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예배하고 예, 말씀드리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일 절 나를 데리고 바깥들에 나가서 나를 뜰 네 구석에 지나가게 하시는데 본즉 그 뜰 매 구석에 또 뜰이 있는데 이 구석, 뜰이 구석에 있는데 그 뜰 구석에 또 또 또 그 뜰, 뜰이 있다는 거예요. 그 뜰과 같은 크기며 여기 뜰에 네 구석 안에는 집이 있고 그리고 길이는 마흔 척이요 넓이는 서른 척이라 구석에 네 뜰이 같은 크기며 그 작은 네 뜰 사방으로 돌아가며 부엌이 있고 그 부엌 사방에 삶는 기구들을 설비되었는데 지금 여기 부엌이, 부엌도 바로 거룩한 장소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어, 우리는 뭐 부엌에서는 아무렇게나 해야 되고 교회에서는 거룩해야 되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부엌에서도 거룩해야 되고 내 삶의 장소에서도 거룩해야 되고 내가 어떤 직장에서도 거룩함을 잃지 말고 하나님께서 그걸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사, 사방 부엌에 삶는 기구를 설비되, 기구가 설비되어 있는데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삶는 부엌이니 성전에서 수종드는 자가 백성의 제물을 여기서 삶을 것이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까 여기 삶는 이, 이걸 삶는 자리를 얘기를 하면서 이것을 밖으로 끌고 가지 말라, 그리고 이것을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와 지금 연결을 해서 우리가 볼 수 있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교회 내에서의 삶이 거룩한 것처럼, 예, 구별된 것처럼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삶을 살 수 있기를 하나님은 여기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속건제를 제대로 드리고 있는지, 우리 속죄제도 중요하지만 이 사람과의 관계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어, 두 가지를 얘기를 하셨어요. 모든 구약을 다 총망라해 가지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것이 바로 모든 선지자, 모든 율법의 대강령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사람과의 관계는 우리는 어떻게 하고 살아가는지 우리가 그것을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복된 종들 되도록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